여러분 안녕하세요. 피터중국어의 김쌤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과 같이 중국어 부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삼 부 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이 还의 뜻은 바로 그래도, 비교적, 그만하면 혹은 뭐뭐조차 뭐뭐까지도라는 뜻을 나타내는 이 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오늘 수업이 여러분들이 번역이 전혀 안 되던 그 영역을 제가 살살 긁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어떤 사물이나 현상에 대하여 아주 원만하지는 못하나 그만하면 괜찮다는 만족감을 나타낸다. 그러므로 일반적으로 좋은 측면을 말하고 뒤에는 흔히 형용사가 놓인다. 번역은 그래도, 비교적, 그만하면, 꽤 등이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많이 말을 하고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말을 하는 표현들이죠. 뭐 还行,还可以 이런 형태의 문장들입니다. 그래서 문장 하나 보실까요? 他的汉语水平还可以. 그의 중국어 실력은 可以 괜찮아. 어떻게 해요? 还可以 비교적 괜찮아. 이렇게 번역할 수 있겠죠. 이렇게 이 还 뒤에 형용사가 와가지고 번역도 그래도, 비교적, 그만하면 꽤 등으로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 더 보실까요? 她的身体还好. 그녀의 건강은 비교적 좋아, 그만하면 좋아. 느낌 오시죠, 여러분들? 예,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还 뒤에 형용사가 왔을 때 그 느낌은 바로 저렇게 그래도, 비교적 이런 식으로 번역된다는 겁니다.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읽어볼까요? 这种布还比较结实. 이런 종류의 천은结实 튼튼하다. 어떻게 해요? 比较结实,还比较结实. 이런 종류의 천은 그래도 비교적 질긴 편이야. 이해가시죠, 여러분들? 계속 보시겠습니다. 읽어볼까요? 体育馆不大，体育设备还不少. 체육관은 不大 크지 않아. 그러나 体育设备 바로 체육 설비는 还不少 그래도 적지 않은 편이야. 느낌 오시죠? 비교적 뭐 적지 않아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읽어볼까요? 这个房间打扫得还干净. 이 방은 打扫 청소하다. 근데 뒤에 뭐가 있습니까? 바로 상태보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청소가 되었겠죠. 어떻게 되었습니까? 还干净 바로 그만하면 깨끗하게, 비교적 깨끗하게, 꽤 깨끗하게 청소가 되었어. 이렇게 번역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이 还 뒤에 형용사가 왔을 때 이 还가 형용사를 수식하면서 번역은 뭐 그래도, 뭐 비교적, 꽤 요런 식으로 번역이 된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 계속 가시겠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조건에서 하나의 일이나 행동도 어려운데 다른 일이나 행동은 더욱 힘들 것이라는 뜻을 나타냅니다. 번역은 뭐뭐조차, 뭐뭐까지도 등으로 번역하시면 되세요. 예문 하나 보실까요? 읽어보겠습니다. 这本书一个月还看不完，不用说一个星期了。 이 책은 일주일은 고사하고 한 달 안에도 다 읽을 수 없어. 자, 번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 이렇게 그냥 쭉 순서대로 번역하셔야 돼요. 보시면요. 这本书 이 책은 看不完 볼 수가 없다. 자, 가능보의 불가능. 바로 뭡니까? 가능보어는 어떤 뜻입니까? 바로 예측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 책은 一个月还看不完 일, 한 달 안에는 看不完 볼 수가 없어. 不用说一个星期了。一个星期 바로 일주일은 말도 하지 마라. 요렇게 번역해도 되겠죠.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이 还 같은 경우는 바로 뭡니까? 어떤 조건에서 하나의 일이나 행동도 어려운데 바로 뒤에 있는 一个星期는 더욱 힘들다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읽어볼까요? 我还拿不动，你更不行。 나, 나, 我拿不动，我还拿不动. 나도 들지 못하는데, 나조차도 들지 못하는데, 你更不行. 너는 더 안 돼. 완전히 위에 있는 바로 번역법, 뭐뭐조차, 나조차도 拿不动. 이해가시죠, 여러분들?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连拼音还没学过，更何况汉字呢？ 핑인 바로 병음조차도 배우지 않았는데 更何况 뭐뭇은 말도 꺼내지 말라는 일종의 뭐 숙어 같은 개념입니다. 이거 외우시면 됩니다. 何况 하물며, 更何况 하물며 한자조차는 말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번역하시면 되세요. 바로 이 更何况 같은 경우 우리가 회화상에서 뭐 일종의 숙어 정도로 更何况 이러면 바로 뭡니까? 뭐뭇은 말도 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번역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更何况汉字呢 이러면은 한자는 말할 필요가 없어. 이렇게 번역이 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계속 보시겠습니다. 시간을 나타내는 단어 앞에 쓰여 오래전의 일이거나 이전부터 그랬음을 나타냅니다. 번역은 대체로 그 어감으로 그냥 그때부터 그러했어 요런 식으로 바로 오래전부터 오래전에 어떤 걸 했거나 혹은 오래전부터 그때부터 그랬다는 것을 나타내 주는 겁니다. 예문 보시겠습니다. 읽어볼까요? 这把小提琴还是小时候爸爸送给我的。이 小提琴은 是이다 뭐죠? 小时候爸爸送给我的 어릴 때 아버지가 나에게 주신 것이다. 이때 보시면 이 还는 바로 뭡니까? 이 小提琴은 아주 오래전에 아버지가 나에게 주신 그것이다. 바로 그때부터 그랬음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번역하실 필요 없습니다. 하나 더 보실까요? 읽어보십니다. 我还在十多年前买了这个地图。我买地图 언제 샀죠? 还在十多年前买了这个地图. 나는 십 년도 훨씬 전에 이 지도를 샀어. 바로 오래전에 이것을 샀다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읽어볼까요? 那还是我小时候的照片. 주어, 술어, 照片 목적어죠. 그래서 저것은 사진이다. 어떤 사진이죠? 我小时候的照片. 저것은 내가 어릴 때의 사진이야. 바로 오래전에 찍은 사진이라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해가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还에 대해서 还의 이렇게 还의 여러 가지 뜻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희 영, 이렇게 还의 여러 가지 뜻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이 전체 문장들을 꼬로스와 함께 세 번씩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再见.
他的汉语水平还可以。他的汉语水平还可以。他的汉语水平还可以。他的身体还好。他的身体还好。他的身体还好。这种布还比较结实。这种布还比较结实。这种布还比较结实。体育馆不大，体育设备还不少。体育馆不大，体育设备还不少。体育馆不大，体育设备还不少。这个房间打扫得还干净。这个房间打扫得还干净。这个房间打扫得还干净。这本书一个月还看不完，不用说一个星期了。这本书一个月还看不完，不用说一个星期了。这本书一个月还看不完，不用说一个星期了。我还拿不动，你更不行。我还拿不动，你更不行。我还拿不动，你更不行。连拼音还没学过，更何况汉字呢？连拼音还没学过，更何况汉字呢？连拼音还没学过，更何况汉字呢？
这把小提琴还是小时候爸爸送给我的。这把小提琴还是小时候爸爸送给我的。这把小提琴还是小时候爸爸送给我的。我还在十多年前买了这个地图。我还在十多年前买了这个地图。我还在十多年前买了这个地图。那还是我小时候的照片。那还是我小时候的照片。那还是我小时候的照片。